자, 시작해 볼까요? 단타로 수익 나는 게 저도 쉽진 않았어요. 처음부터 하루에 10%, 20% 수익 나는 게 쉽진 않았어요. 보시면은 하루에 5% 정도만 꾸준히 수익 나도 이 대단한 수익률이죠. 그렇죠? 적당한 금액은 총 계좌에 내가 뭐 스윙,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체 예를 들어서 투자금이 뭐 5천만 원이다. 그러면 한 2천만 원은 스윙 또는 3천만 원은 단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저는 적당하다고 봐요. 아니면은 뭐 스윙 장이 좋을 때는 스윙을 더 많이 집어넣고, 아니면 나는 뭐 단타만 한다. 나는 전업 투자 단타, 그럼 뭐 5천만 원 뭐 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거를 한 5분의 1로 나누세요. 전부 다 들어가지 말고 5분의 1 정도가 적당해. 이거를 다 그냥 한 종목에 몰빵으로 5천만 원, 3천만 원 들어가다 물리면 한 달 동안 번 거 다 날아가죠, 한 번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딱 본인이 이제 본인의 역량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초보자가 몇 천씩 들어가면 안 돼요. 초보자는 저는 한 500만 원 정도. 지금 자동 매매는 600만 원으로 세팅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유가 뭐냐면 시장가로 잡으면 600만 원으로 하면은, 시장가로 잡게 되면은, 시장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600만 원으로 세팅해야지 시장가로 잡으면 500만 원 잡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아시겠죠? 그래서 뭐 한 종목에 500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고요. 아주 고수 아니면은 그 비중, 단타에서 비중 매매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건 한 정말 10년 정도 경력 되는 사람들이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3천만 원씩 들어가고, 유튜브에 보시면 제가 단타 매매 실제로 했던 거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궁금하시면은. 그 한 500만 원 정도가 적당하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술을 익혀야 돼요. 기술을. 이게 안 되고 기법으로 가면 절대 안 돼요. 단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제 처음에 이것도 모르고, 아, 기법이 있으면 또는 좋은 검색식이 있으면 수익이 날 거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절대로 수익이 안 나요. 단타는 뭐다? 게임하듯이 또는 악기 다루듯이 운전하듯이. 초보자가 막 잘났다고 고속도로 가다가는 큰일 나죠. 절대로 안 돼요. 이 기술을 익혀야 돼요. 기술을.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막 남이 추천해줘도 못 들어가요. 기술이 없으면. 그리고 조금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일단은 저희 VIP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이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단타에. 여러분들 취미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요? 일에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해요? 재미있는 게 이쪽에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죠. <laughs> 우리 살면서 그렇잖아. 응? 일도 일이지만 일은 딱 그 시간만 딱 하고 그 다음에 뭐 취미생활 하잖아요. 저는 단타가 취미였어요, 단타가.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빨리 늘고 빨리 저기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은 뭐였겠어요? 스윙이지 뭐. 제가 전업 투자자 하면서 다른 거는 다 팽개치고 24시간 주식만 했으니까 자는 시간 빼고 처음에 한 5년 동안 그랬어요. 단타를 취미로 시작하면서 연구를 많이 했죠. 뭐 이 기법 저 기법. 근데 그 많은 수많은 기법 중에 제가 정리한 게 딱 6가지 기법이 있는데 요게 제 이제 핵심 기법이고 VIP 분들은 뭐 1년 동안 이번에 이론은 강의해 드렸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론만 듣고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이번에 훈련을 같이 한다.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선수도요. 예를 들면 뭐 축구선수 손흥민도 아버지가 없었으면 기초 체력부터 훈련시켜주는 아버지가 없었으면 지금의 손흥민 선수가 나오지 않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훈련병이라고 생각하고, 그렇죠. 다 재벌됐지. 훈련병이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이제 시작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내년부터. 코로나도 끝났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저렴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많은 혜택을 드릴 거예요. 지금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제 훈련으로 하기 시작한 게 그 다음부터 이제 수익이 났어요. 그 다음부터. 이 기법으로 접근하니까 수익이 안 나더라고요. 여러분 옛날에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상한가 따라잡기 보면 여러분들 보면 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뭐 거기 보면은 상한가 잔량 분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해보시면 오래되신 분들 알 거야. 상한가 잔량 분석하는 거, 뭐 한 주 넣어놓고 기다리는 거 이런 거 저 다 해봤죠. 하한가도 하따도 하고 상따도 하고 뭐 외따도 하고 뭐 웬 따자가 이렇게 많은지, 응? 상따 외따 하따, 응? 기따 기관 따라하기 뭐 다 해봤어요. 뭐 수급 단타 수따 수급 따라하기. <laughs> 물론 그것도 좋지만 그걸로 해도 수익은 나죠. 수익은 나는데 한 번에 까먹을 수가 있단 말이야. 절대로 한 번에 까먹지 않기 위해서 손절 훈련부터 저는 시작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 손절만 잘해도 수익 나는 거 아세요? 이거를 이번에 제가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릴게요. 손절만 잘해도 그냥 수익 나요. 간단한 기법인데도 손절만 잘해도 수익 나는 걸 제가 한번 여러분들 느끼게 해줄게요. 손절 훈련. 이 훈련은 여러 가지죠. 손절 훈련. 그 다음에 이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는 것, 이것도 훈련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것도 훈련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훈련이 있죠. 그 커리큘럼 보시면은 이번에 여러 가지 이 훈련을 시작한 거예요. 일단 손절부터 시작했어. 손절 훈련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알려드릴 거고, 아주 뭐, 그리고 VIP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전문 차트를 개발했어요. 이게 또 굉장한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손절 라인도 있고 익절 라인도 있고 다 있어요. 차트에 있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따라하면 돼. 그게 힘드니까, 그냥 일반 차트로는 그게 힘드니까 제가 개발을 한 거예요. 이거 뭐 따라하는 전문가도 있더라고, 제자 중에. <laughs> 황당해요. 근데 어쨌든 따라해서 자기가 전문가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게 단타용 차트를 개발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라인만 딱 오면 다음 주에 제가 이 차트는 못 가르쳐 드리더라도 이건 VIP용이니까 이번에 훈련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차트, VIP 차트 말고 업그레이드 된 차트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거, VIP용도 물론 거기지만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요걸 근데 기준을 뭐 여러 가지 이걸로 해도 돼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시가, 고가, 저가, 종가로 요거를 익절 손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에 강의 들으시면 무료로 이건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기법은 제가 딱 만든 6가지 기법. 요 6가지 기법만 딱 알면 되고, 이 이상은 필요 없어요. 이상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에서 훈련을 하는 거죠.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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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훈련을 할 때 그냥 여러분들 훈련만 하면 잘 안 되죠. 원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아, 요것들은 세력들이 다시 올리려는 거니 이건 뭐 뻔하지 뭐 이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단타형 차트에는 그게 있어요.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차트가 따로 있어요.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단타를 하는 거고.
어쨌든 그래서 훈련을 시작하면서 제가 마지막 페이지네 마침 100페이지 훈련을 시작하면서 수익이 났다는 거죠. 자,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나머지는 이어서 일단은 요거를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기법으로 가면 안 돼요. 단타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처음에 손해를 많이 보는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기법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단타는 훈련이다. 그리고 그 훈련을 할 때 뭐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저는 이 단타용 차트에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를 집어넣는데, 그거 지난번에 유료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렇죠? 단타 유료 강의. 자, 도움이 되셨다면 별풍 플러스 알파 감사 인사라도 하시면 저한테 힘이 됩니다. 카피방에 적용 안 했죠. 카피방은 그거는 가장 수익률이 좋은 제 비기로 해서 자동 매매를 만든 거죠. 처음에는 이제 일반적인 방법으로 했는데 안 돼갖고 지금 자동 매매는 제 경험이 녹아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프로그램으로 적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 거지. 프로그램으로 적용하는데. 지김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황금 차크라님, 다구님, 배짱이님, 수플림님도 아셨죠? 예, 단타는 절대로 기법으로 접근을 하면 돼. 기법은 아주 단순한 것도 훈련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어요. 자꾸 기법으로 접근하니까 실패를 하는 거죠. 전업 투자자는 어쩔 수 없이 단타를 해야죠. 뭐 어쩔 수가 없죠. 수익만 해가지고는 장이 빠지면 힘드니까. 종목이나 뭐 다른 거 궁금한 것도 물어보세요. 대화가 많이 부족해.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화가 많이 부족해. 종목도 좋고 뭐 주식하다 궁금한 거 아무거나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한 대답해 드릴 테니까. 키다리 스튜디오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갈 것 같은데 빼죠. 장이 안 좋으면 돈을 넣다 말아요. 이거는 이제 일종의, 이거 같은 경우는 차트를 잘 보시면은, 자, 여기에, 그렇죠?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조금 더 크게 보세요, 차트를. 자, 여기가 단기 고점이잖아요. 8월 달에. 그렇죠? 그 여기 매물대까지는 얘가 오늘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날은 매물을 소화하는 날이지 올리는 날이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죠? 의외로 개인들이 고점에서 이렇게 단기 고점에서 물린단 말이에요. 개인들이 그러는 건 아니고요. 개인들이 뭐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오늘 얘가 거래량이 지금 거의 400억 터졌어요. 400억.
개인들 저기는 아니죠. 개인들도 당연히 섞여 있겠지만은 거래대금에는 이게 올리면서 이제 매물을 소화하는 거죠. 얘가 더 갈지 안 갈지는 이 수급을 분석을 해봐야 돼요. 수급을 분석을 해봐야 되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오늘 음봉으로 여기 종가를 지키잖아요. 그러면 들어가도 타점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흔들면서 한 8,700원까지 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여기까지 빼면 들어가겠다 그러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들어간다니까요. 타점이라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개미 털기가 아니라 이거는 물량 소화. 이 나가라, 저는 이제 이걸 나가라 봉이라고 하는데, 여기 물린 개미들 나가라 이거지. 여기 물린 개미들 나가라. 그래서 이게 이 무지개선을 여기 잘 보시면 똑같은 가격대라도 이게 무지개선 위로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여기서는 무지개선하고 이격이 높잖아, 그렇죠? 이건 아직 매물 소화가 안 된 거고, 지금 올릴 때는 제가 볼 때는 갈 가능성이 더 많은 거죠.